지금도 기억나는 게 사운드 카드를 사운드 블래스터를 써줘야 되는데 사운드 블래스터 16을 써주면 그냥 끝나는 건데 굳이 옥소리.
네. 네.
예. 야, 씨, 사운드 블래스터, 야, 옥소리가 훨씬 좋아.
안녕하세요. 케이벤치 최재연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자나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약간 저희가 맨날 약간 무거운 주제 이런 약간 심도 있는 <laughs> 얘기를 했는데 이번엔 조금 가볍게 가보려고 해요. 혹시 감자나무님은 언제부터 주변 사람들한테 PC 견적 짜주시고 이런 거 하셨어요?
저는 학교 다닐 때부터요.
한 중고등학교 때, 저도 한 고등학교 때 이후부터 이제 주변 <laughs> 사람들한테 이제 PC 맞춰주고 이렇게 견적 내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중고등학교 때부터.
그때는 지금처럼 약간 전문적인 뭐 기술이나 이런 것까지는 몰랐고 그냥 주변 커뮤니티에 알아보고 어떤 게 뭐 가성비가 좋은지 뭐 이런 걸로 위주로 이렇게 견적을 짜주다가 이제 보통 그렇게 짜주잖아요.
그렇죠.
감자나무님은 어떻게 짜주셨어요?
처음에는 온갖 지금으로 생각하면은 말도 안 되는, 예.
<laughs> 어떤 부분에서 말도 안 되나?
어디 뒤에서 다시 얘기하겠지만 정말로 그러니까 저의 개인적 의견이 엄청 가미된, 저의 취향이 가미된.
취향이 가미되셨구나. <laughs>
근데 모든 분들이 다 그럴 거예요.
그쵸.
내가 써보고 싶은 거를 거기다가 담죠.
맞아. 그거 되게 많아요. <laughs> 나는 못 썼는데 너는 써봐 하면서 이러면서 이거 좋아.
예. 그러니까 내가 써보고 싶은 거를 그 사람한테 대신 이거 사라고 얘기해 주는 게 다 처음엔 그런 식으로 시작을 해요.
그쵸.
그러다가 이제 몇 번 된통 당하고 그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바뀌죠.
예.
그 성향이 이제 나름대로 정립이 되죠.
이 정립이 사사사사 되기 시작해요. 예, 예. 예.
오늘 해보고자 하는 얘기가 그런 얘기들이에요. 그냥 쉽게.
예.
그래서 저도 옛날에 실수를 굉장히 많이 했고, 아니면 뭐 된통 사기당한 적도 있으실 거고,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오늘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으로 가보려고 해요.
네. 그럼요. 네네네. 그쵸. 네. 네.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단계. 어떤 단계가 있을까요? <laughs> 처음에 견적을 짜주려고 할 때 어떤 생각을 가지고 견적을 짜주나요, 보통?
상대방이 무슨 이야기를 하냐에 따라 다르죠.
보통 싼 거. <laughs> 싸고 좋은 거. <laughs>
돈 상관하지 말고 무조건 좋은 걸로 해줘.
예. 예, 예.
그러니까 첫 번째. 아니면 싸고 좋은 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가성비 좋은 거로 해줘.
네. 예, 예.
그리고 세 번째가, 야, 내가 이거 견적 받아왔는데 이거 맞는 건지 한번 봐줘.
한 봐줘. <laughs>
네. 요 세 가지로 크게 갈려요.
그죠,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어디서 견적을 받아갖고 왔는데 너 잘하니까 이거 좋은 거 정말 맞는 거야?
이거 이렇게 사면 되는 거야?
그 물어보는 거.
<laughs> 예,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누구나 한 번씩은 이런 경험 다 있을 거예요.
<laughs>
이제 요 세 가지의 상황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보냐에 갈리죠.
맞아, 맞아.
처음에 조립해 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90년대니까 처음 이제 PC를 조립하고 할 때가 90년대니까 온라인이 안 돼 있잖아요.
네네네. 그쵸. 인터넷이 없었죠. 예.
그러니까 가서 부품을 사야 돼요. 그러니까 그럼 뭐 전화가 온다고 친구한테 뭐 나 PC 조립해야 돼 그러면은 그래? 그러면은 날 잡아서 같이 가죠, 용산에. <laughs>
<laughs>
<laughs> 요즘에는 그럴 일 없지만 날 잡아서 용산에 가요. 그래서 미리 이제 부품을 정하죠. 정하는 것도 친구 집에 가서 그 친구 집에 가져오요. 제가 가져와서 이렇게 하면 돼 라고 그거를 견적서 비슷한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가 다 손으로 적어가지고 CPU 뭐 메인보드 뭐 어떤 거 대략 요 상태 요 정도에서 하면 돼.
아, 아. <laughs> 예. 뭐 CPU, 뭐 메인보드, 뭐. 예.
그럼 가격은 대략 요 정도 가격은 나올 거야. 뭐 한 200만 원 나올 거야. 뭐 300만 원 나올 거야.
예.
그러면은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될 거야. 이렇게 합의를 하고 요 정도 괜찮아? 그래서 뭐 합의를 어느 정도 이제 보죠.
네.
보고 나서 이제 같이 날 잡아서 용산에 가죠.
네.
네, 가서 가게를 다 돌아다니면서 이거 있어요?
<laughs> 그쵸.
네. 이거 있어요?
예, 예.
얼마예요? 물어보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튀어나오죠. 얼마까지 알아보셨어요? 이제 <laughs>
그 유명한 용산의 대사가 나오죠. <laughs>
혼자는 안 가.
맞아요.
둘이 가. 딱 둘이 왔다 그러면 하나는 한 사람이, 하나는 사는 사람이고 하나는 옆에서 감시하려고 온 사람이구나. 이거 딱 보면 알죠.
좀 PC 좀 아는 놈이군.
예, 보면 알죠.
<laughs>
그런데 이제 문제는 발품을 돌아다니다가 없어! 그 부품이. 안 팔아. 어딜 가도 없어.
그러면요, 어떻게 해요?
모든 가게를 다 돌아다녀도 없어. 그러면 이제 거기서 고민에 빠지죠. 이제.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변경해야 되나?
예, 변경해야 되냐? 그러면 혼자서 변경을 하면 상관이 없어. 근데 꼭 거기다가 그 가게 아저씨가 꼭 얘기를 해. 뭐, 이거 써야 돼? 이런 것도 좋아. 그러면서 꼭 훈수를 두죠.
예.
그러면은 거기 혹해서 그래, 그럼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걸 사죠. 그리고 돌아와서 내가 덤탱이 썼다는 거를 발견하죠. <laughs>
아, 당했구나.
예, 차가 없으니까 두 사람이 손에 하나씩 들어서 한 손엔 케이스 들고 한 손엔 부품 이만큼 담은 거 들고 누구 하나는 모니터 들고 뭐 이래가지고 둘이서 이제 그걸 들고 집에 가요.
낑낑 돼가지고, 예. 예.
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조립을 해주죠. 그래서 조립을 해서 이제 딱 해서 이제 주고 안녕 하고 이제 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꼭 밥 얻어 먹고요.
예, 예, 예.
예, 그건 패턴이죠, 일종의.
그쵸. <laughs> 그쵸, 그쵸. 그건 지금도 똑같아요.
예, 똑같을 거예요.
<laughs>
이제 요런 시기가 이제 1단계인데 직접 내가 시간을 들여서 친구가 PC를 사는데 간다는 얘기는 나한테도 즐겁다는 얘기잖아.
그쵸.
그게 되게 즐거운 일이라는 얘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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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쵸.
그리고 내가 이제 내 친구가 좋은 PC를 샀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럼요.
그리고 거기에는 약간 사심도 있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사고 싶었던 거, 내가 돈 주고 사고 싶었는데 못 사본 거, 그런 것들을 사볼 수 있는 간접 경험을 할 수도 내 돈 안 쓰고 있죠.
내 돈 안 쓰고 그냥. <laughs> 그쵸, 그쵸.
그래서 이때 특징이 뭐냐면 이 견적의 부품이 대부분 견적을 짠 사람의 취향이 극히 반영된다는 거예요.
그럼요. 아, 이거는 국룰이죠, 국룰.
<laughs>
<laughs> 아니, 똑같은 제품인데 회사가 여러 개니까 분명히 자기가 좋아하는 회사를 고를 거란 말이에요. 자기 취향에 맞는 회사를 고르고.
그것도 있고요. 리바 TNT를 써야 되는데 불구하고 일부러 베리떼를 쓴다거나, 베리떼가 좋으니까, 예, 굳이 다이아몬드 멀티미디어 제품을 선택한다거나, 못 사본 거니까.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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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런 식으로 자기의 취향이 가미된 정말 이제 평소에 못 사본 고급 제품들이 거기 들어간다는 거. 그런 취향이 좀 있죠. 지금으로 따지면 메인보드는 아수스 TUF나 ROG 스트릭스가 들어가고요.
네.
네, CPU도 굉장히 고가형 들어가고요. 저는 이거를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개목의 진주 목걸이. 쓰는 사람은 그게 좋은지도 몰라.
그쵸. 그게 내가 뭐 들어가 있는지도 모르죠.
몰라요. 근데 내가 좋다고 하니까 그냥 그래, 그걸 쓰지 뭐 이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 사람은 그것의 성능 체감을 할 수도 없는,
그렇죠. 아예 견적을 모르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그럴 거예요.
그걸 데리고 가자는 얘기 자체가 이미 모른다는 얘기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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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그런 사람한테 개목의 진주 목걸이를 채워줘야지. 예. 그래픽카드도 말도 안 되는 좋은 거, 굳이 필요도 없는 비싼 것들이 들어가고, 그 사람이 굳이 체험하지도 못하는, 체감할 수도 없는 좋은 성능의 제품을 사서 그 사람은 거기서 워드만 하고 있죠.
그쵸. <laughs>
예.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할 수도 없어요.
맞아요.
예. 그런 뭐 몇백만 원짜리 PC 사놓고 그 사람은 워드하고 있고, 이제 마음속으로는 아, 내가 저 친구를 위해서 굉장히 오늘 좋은 일을 했어. 오늘 하루가 뿌듯해 하는 게 거의 요 단계예요. 저는 이제 요것이 거의 90년대였어요. 예, 90년대.
아,
지금도 기억나는 게 사운드 카드를 사운드 블래스터를 써줘야 되는데 사운드 블래스터 16을 써주면 그냥 끝나는 건데 굳이 옥소리.
예, 예, 예.
예. 야, 씨, 사운드 블래스터, 야, 옥소리가 훨씬 좋아. 옥소리. 굳이 MF32 막 이런 거 굳이 거기다 그래서 가고.
그러니까 이게 단점이 결국에는 내가 내 취향대로 골라줬는데 AS가 발생하면은 견적 짜준 사람이 다 덤탱이 쓰는 느낌도 있잖아요.
그 기본이죠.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더 가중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처음에는 기쁜 마음으로 가서 AS 해주죠.
<laughs> 예, 예, 예.
아, 뭐 이런 것도 할 줄 몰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자기는 그 경험 이미 해봤기 때문에 다 이제 말을 고쳐주고 이렇게 하면 돼. 그럼 또 다른 문제가 생기죠. 그러면은 이제 그것이 한 3번, 4번 반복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짜증을 내죠.
그때부터 스트레스가 오죠, 이제.
<laughs> 스트레스가 되죠. 그러면서 이제 근데 어느 순간이 되면 그 친구도 전화 안 해요. 왜냐하면 이제 미안해서 전화를 못 해요.
아, <laughs> 그쵸, 그쵸.
그러면은 혼자서 끙끙대다가 그냥 이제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면 그냥 썼어. <laughs> 그런 상황이 반복되죠. 뭐 저만 이런 경험이 있는 게 아니라 최재연 기자님도 똑같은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음. 네.
그런 말도 안 되는 부품을 선택하는.
맞아요. 예, 맞아요. 어떤 데는 결국에는 그 친구가 나중에 보니까 너 그렇게 쓰고 있었어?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리더라고요.
나중에 어느 날 가보면은 이상한 방, 이상하게 그 PC가 이상한 상태가 돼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런 경험은 뭐 누구나 다 있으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 있으실 것 같고. 예.
아, 진짜. 또 어떤 시츄에이션이 있었을까요?
이제 이런 관계가, 이 단계가 이제 좀 지나면 요걸 몇 번 해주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스스로 깨닫게 돼요. 아, 이건 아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PC 사면 안 되겠구나.
아, 이렇게 하면은 내가 너무 피곤하다.
<laughs>
사람은 똑같은 자극을 계속 받으면 나중에 감각에 무뎌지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제 똑같은 경험을 몇 번 해봤기 때문에 나중에 무뎌진다고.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슬슬 귀찮아지죠.
재미가 없어지죠.
재미가 없어지죠.
<laughs>
그러면 이제 용산 같이 안 가요, 이제 이때는.
그쵸, 이때는 안 가지, 이제.
이제 안 가요, 이제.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여기서 사면 돼.
예.
왜 거기를 알려주죠.
맞아요.
네.
<laughs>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사이트 가서 봐.
여기서 사. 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 링크 찍어주고 여기서 사.
<laughs> 예, 예, 그쵸. 예.
네. 근데 그냥 사라 그러면 얘가 또 이상한 거 살 것 같단 말이야.
아, 그죠, 맞아요. 이건 또 약간 불안한 감이 조금 마음 안에 살짝 남아있어.
불안해. 근데 아직도 감각은 둔해졌지만 여전히 이 사람, 이 친구한테 좋은 PC를 선물해주고 싶다는 이 욕구는 여전히 존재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예. 조금 좀 계속 남아있어.
그쵸? 그러니까 이 양가 감정이야.
<laughs> 이건 사라지지 않아요, 이거는. 예, 예, 예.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해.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여기서 찍어주는데 여기서 사면 돼 라고 얘기하는데 부품은 내가 다 찍어주죠.
맞아요.
<laughs>
<laughs> 여기서 사면 되는데 이거, 이거, 이거 사.
그래서 요즘 같은 시절에는 이렇게 할 거예요.
<laughs>
뭐 컴퓨존 같은 사이트에 아이디를 가입하라고 해.
예, 예. 예.
그 다음에 아이디를 달라 그래. 그래서 받아.
예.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가서 견적을 다 짜.
맞아요. 장바구니 다 넣어두죠.
다 넣어.
<laughs>
그리고 결제만 네가 해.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조립비도 넣어.
야.
거기서 조립해 주는 게 좋아.
그쵸.
그러면
굳이 조립할 필요 있어.
이제 부품은 야, 이런 부품 쓰면 어디 가서 덤탱이는 쓰지 않는 거야 라면서 부품은 내가 짜요.
<laughs> 예.
그러면서 이제 조립은 거기다 시키죠.
그쵸, 그쵸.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은 결제만 하면 돼요.
네.
저 때는 온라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역시 같이 용산 나가야 돼요.
네.
예.
많이 귀찮으셨겠다.
근데 부품을 사서 들고 오는 짓은 안 해요.
<laughs> 아, 또 그건 안 해요? 이제?
안 해요.
이제 그건 생략됐어요?
이제는 그거는 이제 귀찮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그 가게 가서 오다를 거기서 해요.
예.
이 부품이 이걸로 해주세요.
예.
그래가지고 오다를 다 하고 조립을 해서 배달해달라 그러지.
예. <laughs>
결제 보고 하라 그러고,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밥 먹고 안녕 하고 이제 그 집에서 하는 모든 과정이 다 생략되죠. 예. 요게 2단계예요.
그쵸. 예.
예.
저는 이제 택배로 이제 오면은 이제 그때 막 해주고 막 끝 이렇게 끝나는데.
요 단계 단점이 그거예요. 요 단계 단점이 뭐냐면, 해서 PC가 왔잖아요.
그치니까요. 예, 예.
그러면 얘가 전화를 해요, 나한테. 야, 왔어!
예, 맞아요.
그러면 가요.
가야 돼요.
예, 가야 돼요. 그래서 일단 뜯어야 돼요. <laughs> 뜯어서 내가 찍은 그 부품이 맞는지를 다 확인해요.
확인해야죠, 한번.
그거 혹시나 만약에 틀렸다, 내가 찍은 게 아니다, 그러면 전화하죠.
그쵸.
야, 이거 아니거든? 바꿔줘. 그러면은 또 가서 뭐 바꿔갖고 뭐 이 과정이 반복되고, 만약에 정확하게 맞다 그러면은 이제 사용하는 법을 어느 정도 좀 알려주죠.
그쵸.
예. 그리고 AS는 문제 생기면 거기다 가면 돼 라고 나한테 전화하지 마.
그 제조사에 다 해.
예. 거기다 하고 나한테 전화하지 마.
나는 못 해줘. <laughs> 문제.
라고 꼭 상기를 시켜주죠.
그쵸, 그쵸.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기면 나한테 먼저 전화가 와요.
예. 이거 안 됨.
<laughs> 예.
<laughs>
그러면은 얘기를 들어봐요. 듣고 AS가 필요한 상황인지 아니면은 안 필요한 상황인지를 내가 판단해 주죠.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이렇게 하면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고 끝나는 상황이 대부분이고, 정말로 불량이 발생한 상황이면은 그건 AS 맡겨.
<laughs> 예. 그쵸.
그리고 그냥 그러면서 차라리 마음속으로는 차라리 AS가 나는 상황이길 바라죠.
컴퓨터가 갑자기 안 켜져. 뭐 이런 거. <laughs> 네.
왜냐하면 내가 관여할 필요가 없으니까.
내 손 떠났으면 좋겠으니까.
예, 내 손을 떠나는 게 더 편해요.
<laughs>
왜냐하면 나는 놀고 있기 때문에.
네,
아마 지금도 요 단계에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견적 짜주신 분들 대부분 다 요 정도 단계일 거예요.
예. 요 단계에 많을 거고, 근데 요 단계에도 여전히 앞 단계에서 이야기한 내가 마음에 드는 부품이 들어가는 건 똑같아요.
예, 인근에.
<laughs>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던 그 회사 취향, 뭐 예를 들어서 아수스를 고집한다던가 무조건 메인보드는 아수스를 고집한다던가 뭐 이런 느낌.
그죠? 그거를 아수스만 고집하면 괜찮아요.
예.
굳이 나는 ROG 스트릭스가 아니면 메인보드가 아니야.
<laughs> 그거 진짜 너무 <laughs> 너무 같다 진짜.
있어요. 굉장히 많아요.
아,
저도 옛날에 그랬고요. 그래서 야, 이 보드가 아닌 이 밑에 보드는 메인보드라고 할 수가 없어.
와, <laughs> 엄청난 건데 그거.
예. 그래서 이런 걸 써야 돼.
음.
그리고 또 거꾸로 부추겨요, 그거를.
아, 이런 거 쓰면 더 좋다.
아니요, 그러니까 그 PC를 살는 사람이 부추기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야, 돈 상관없이 나는 무조건 좋은 걸 쓰고 싶어 라고 부추기는 거죠.
음.
그러면 당연히 ROG 스트릭스 바로 튀어나오는 거죠.
<laughs> 그쵸, 그쵸.
그 사람한테 필요 없어요. 그런데도 굳이 ROG 스트릭스가 튀어나오죠.
좋은 거 써야 되는.
괜히 아수스가 잘 파는 게 아니에요. 고가형이 괜히 잘 팔리는 게 아니야.
그러면 이제 이 단계 다음 진화 단계는 뭔가요?
근데 요 단계가 지나면 이제 그것도 귀찮아요.
이제 견적 짜주는 것도 귀찮고 뭐 물건 골라주는.
그렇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본인은? 최재영 기자는? 만약 이 단계가 귀찮아.
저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나와나 그런 데 보면 조립 PC 이렇게 뭐 몇만 원대 몇만 원대 몇만 원대 이렇게 막 해놓은 게 많아요. 이렇게 사진으로 해놓고 거기서 일단 골라와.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laughs> 맞아요. 딱 그렇게 해요. 지금.
딱 그렇게 돼요. 그게 이제 세 번째 단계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딱 부품을 보는 거죠.
그렇죠.
이거.
그래놓고는 찍어서 주면 나는 이게 마음에 들어하고 찍어서 보내요.
예.
그러면 그걸 내가 봐요.
예. <laughs>
보고 나서 야, 보드는 이거 바꿔.
맞아요. <laughs>
<laughs> 야, 기가바이트는 안 좋아.
예.
아니면 야, MSI는 안 좋아.
이 파워는 좀 모자란 것 같아.
바꿔. 이건 파워가 모자르니까 여기서 10,000원 더 써서 바꿔.
예. 예, 예.
차라리 그게 더 나아.
맞아요.
근데 10,000원이 더 들었잖아.
예, 예.
그럼 딴 데서 10,000원 빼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이걸로 바꾸면 돼.
약간 다운그레이드 하나 하고.
그렇죠.
<laughs>
다운그레이드 하나 해주고 하나 해주고 이러면서 뭔가를 좀 만져주죠.
그쵸.
예. 그리고 여기서도 개인의 취향이 많이 반영돼요. 본인이 좋아하는 파워 서플라이나 본인이 좋아하는 그 그래픽카드 브랜드, 본인이 좋아하는 메인보드 브랜드.
예, 예. 이거는 불변인 것 같아요, 그냥.
그건 불변이에요.
<laughs> 예, 예.
그건 안 변해요, 절대로.
견적 짜주는 사람의 불변인 법칙인 것 같아요.
예, 안 변합니다.
예.
요 단계에서는요, 내가 관여한 게 없어. 난 부품 바꾼 거밖에 없어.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은 뭐 샀으면 배달 왔다고 뭐 배달해줬다고 전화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럼 어떻게 해요?
저? 그냥 알아서 써.
알아서 써! 라고 끝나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안 가요, 이제. 예.
<laughs> 난 그냥 부품 이게 좀 더 좋아.
난 그냥 부품 바꾼 거만.
추천만 해줬을 뿐이야. <laughs> 결정한 건 너고, 산 것도 너고.
살 때 방문 AS 옵션을 추가해. 한 5만 원 더 주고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옵션을 체크를 이제 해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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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예. 귀차니즘이 엄청 이제 반영되는 거죠.
이제 반영이 되는 거죠.
<laughs>
아까 뭐 얘기했듯이 다나와서 이렇게 딱 뭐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거를 찍어서 보냈잖아요.
예. 예, 예.
딱 봤는데 내가 보기에는 업체가 작은 업체야.
아, 아.
그러면은 야, 이 업체는 아니야.
예, 맞아, 맞아. <laughs> 여기서 사지 말고 저기 가서 요거 그대로 저기서 견적자.
저기서
<laughs>
저쪽 가서 해. 그래놓고는 사이트를 찍어서 보내죠. 뭐 컴퓨존 같은 거 찍어서 보내주는 거죠.
예. 예, 예.
여기서 사. 여기서 골라. 라고. 그러니까 이상한 걸 어서 봐갖고 오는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제 그 견적을 그럴 때 이제 업체를 바꿔주긴 하지만 거기서 네가 골라.
맞아요.
그래서 네가 골라서 사. 그리고 대신에 이것만 바꿔. 라는 식으로 하는 게 이제 우리 세 번째 단계죠.
그쵸.
요즘 최재영 기자님 혹시라도 주변에서 요즘 조립 같은 거 이제 요청하면 거의 요 단계지 않아요?
근데 이게 약간 조금 다른 게 사람마다 틀려요. 좀 약간 거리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인터넷으로만 아는 사람들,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친구긴 하지만 약간 거리감 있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이제 3번이죠. 이제 요 3단계죠. 그냥 견적 가져와. <laughs> 한번 봐줄게. 요 정도.
저는 다 요 단계예요.
아, 그래요?
네, 100%.
<laughs>
왜냐하면 그거는 아직 젊어서 그래요.
제가 아직 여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젊어서 그래요.
<laughs>
나이가 더 저번처럼 들면 절대로 안 해요. 안 건드려요. 저나 최재연 기자님은 어쨌든 관련 업계에 발 담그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관련 업계에 발 담그고 있는 걸 주변에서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요청해서 받을 수밖에 없어요.
계속 와요. <laughs>
관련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어떤 숙명 같은 거예요.
지금 용산에 계시는 분들도 많이 겪고 계시겠다, 진짜.
그분들 다 3번이야. 3번이야. 치는 사람한테는.
그쪽 업계에서. 예.
예.
4번이 뭔가요?
대기업 거 사, 그냥.
완제품 대기업 거, 삼성 거 그냥 알아서 사.
네가 알아서 사, 그냥. 몰라, 나는. 야, 요즘에는 이 얘기를 꼭 해요. 요즘에는 기술의 상향 평준화가 돼 있어서
오, 맞아, 이 말. <laughs> 이 말 되게 많이 써.
뭘 사더라도
뭘 사도 괜찮아.
너한텐 좋아.
예.
예.
충분해.
예. 그러니까 가격 보고 네가 원하는 예산에 책정돼 있는 그 가격에 맞는 거 그냥 사면 돼. 그리고 뭘, 야, 요즘에 기가바이트 아수스 차이 없어. 똑같아, 똑같아. 라고 얘기하죠. 저는 그렇게 해요. 지금은 100%예요. 관여를 안 해요, 이제는. 최재연 기자님은 그런 경험 없으신가 봐.
그쵸, 그쵸. 예, 아니 저는 그러니까 이 비율이 되게 낮은 편이에요.
저는 제 나이대의 그 사람들 중에서 견적 요청을 굉장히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네.
한 달에 30, 40대까지 조립한 적도 있어요. 예.
견적 짜주면서?
예. 다 짜서. 한 번에 막 10대씩 한 적도 있고요.
어우. 어.
2명, 3명이 동시에 연락이 와가지고 동시에 이제 그 맞춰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품 살 때도 세네 개씩 사는 거죠. 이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한꺼번에 요청을 하니까.
그쵸, 예.
저녁하고 나와서는 일하고 있잖아, 여기서. 예. 그러니까 당연히 요청이 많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그것도 이런 식으로 다 잘라요, 하나씩. 알아서 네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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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알아서 해.
단계가 올라가면서 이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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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냥 이거 알아서 사. 그리고 지금은 1년에 한 번 정도 하나? 1년에 한 번 정도는 제가 직접 조립해 주는 기는 하거든요.
네.
1년. 근데 그거는 이제 친척이라서 그래요.
그쵸, 그쵸.
친척이니까. 가까운 친척, 자주 만나는.
네.
옛날에는 조립할 때도 얼마나 개판이었냐면 선 같은 거 정리 안 하고 그냥 막 이렇게 두고 그냥 가져가 그냥 이랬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냥 막 꽂고.
예, 근데 요즘에는 선 정리 다 해줘야 되잖아.
<laughs> 그쵸. 요즘 옆에 다 뚫려 있어가지고 <laughs> 까다로워요.
까다로워요. 예. 그래가지고 근데 그거 다 해주고 아마 제가 조립했을 때 옆에 있었어요. <laughs> 최재연 기자님이 기억을 못 하신 것 뿐이지.
저도 도와드렸던 것 같은데. <laughs> 저 도와드렸던 것 같은데.
예.
그 조립하는 거 너무 귀찮아요, 지금은. 그리고 막 뭐 이렇게 안 되고 그러면은 막 스트레스 너무 심하게 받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지금은 이제 안 건드리요.
이제 안정성이 최고고 <laughs> 심플함이 최고죠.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얘기하면은 <clears throat> 아까 이제 그 공통적으로 이야기한 것이 부품을 내가 좋아하는 부품을 쓰게 되어, 그러니까 1단계, 2단계, 3단계 다 부품을 바꿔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예, 예, 예.
저는 다이아몬드 그래픽 카드를 솔직히 제 돈 주고 제가 못 샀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럴 때 샀어요.
친구 <laughs> 견적 짜줄 때
예, 친구나 누구나 이렇게 조립해 줄 때 그때 사서 박스나 가져가도 되지. 그래가지고 박스를 제가 가져가요. 그래서 집에다가 방에다 딱 갖다 놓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그래서 예, 아, 나 돈 벌어서 저거 사야지.
대리 만족이구나. <laughs>
돈 벌어서 저거 사야지. 그랬는데 제가 돈 버니까 회사가 없어져 버렸어. 예. 만약에 있었으면 살 거예요. 제가 지난편에 매트록스의 아크 좋아하시냐고, 많이들 좋아하실걸요? 라고 이랬는데 댓글이 어떻게 달렸냐면 직구를 해서라도 <laughs> 댓글 달린 거 보셨죠?
네.
그분들이 그 추억을 가지고 계신 거거든요.
음.
지금은 절대로 안 그래요.
아,
예, 어떻게 하냐면 절대로 문제가 안 생기는 것만 골라서 가죠.
최고의 안정성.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PC를 잘 모르는 사람인데 쓰겠다 그러면 AMD는 일단 빼요.
이거는 약간 국룰처럼 느껴지는 건데. 예, 요즘도 그래요.
저는 빼요. 왜냐하면 전화가 너무 많이 와요.
<laughs>
뭐가 안 된다고.
드라이버 뭐가 튕겼어요. 뭐
예, 그래서 일단 그리고 AMD 라데온도 안 써요. 무조건 인텔의 엔비디아를 써요.
그쵸.
예, 그리고 부품은 무조건 물어봐요. 너 아는 브랜드 뭐 있어?
음,
그래서 아수스 알아? 기가바이트 알아? MSI 알아? 그러면은 아는 게 있어요. 그럼 그걸 사요.
음.
예, 왜냐하면 트러블이 싫은 거야. 그러니까 괜히 이걸 나중에 뭘 했네 안 했네 뭘 부스럼이 나기 싫으니까 그냥 아싸리 그냥 아예 네가 아는 거 위주로.
부스럼이 나기 않게. 예, 예.
그러면 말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고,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찍으라 그래요. 마음에 드는 디자인.
맞아요. 케이스는 그것도 너 뭐 느낌 어때? 이런 거를 예, 예, 예.
왜냐하면 그거는 개인 취향이 너무나 극명하게 갈리는 거라서 직접 고르지 않고 케이스 다나와 같은 데서 보고 네가 마음에 드는 디자인 찍어.
예.
많이 변했어요. 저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건 저 사람이 좋은 PC를 썼으면 좋겠다.
음,
왜냐하면은 어떤 부품을 어떻게 선택했냐에 따라서 같은 돈을 줬는데도 이게 퍼포먼스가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기도 하는 게 이게 또 PC거든요.
그쵸.
근데 그거를 너무 또 그거를 신경을 쓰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저는 이제 지금은 너무 그 민감해하지 않고 적당하게 샀다 그러면은 아, 잘 샀어. 그리고 잘 써. 그냥 그리고 혹시 뭐 나중에 뭐든 전화가 안 되면 전화해. 뭐 내가 봐줄게. 뭐 요 정도 선에서 그냥 끝나지.
그렇죠.
너무 그런 것을 뭐 돈 10,000원 단위로 막 좋네 안 좋네 이건 잘못됐네 라고 할 필요가 굳이 있을까. 예. 그런 생각은 전 개인적으로 조금 해요.
맞아요.
물론 이제 뭐 사기와 같은 뭐 중고 부품이 들어가 있다거나 그런 건 안 되지.
<laughs> 그런 건 절대 안 되죠.
그거는 안 되지.
예, 예.
그러니까 그것도 어느 정도 선이 있는 거니까.
음.
저는 그래요. 최정 기자님은 어때요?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요즘 친구들한테 견적 짜주는 거나 뭐 자기 친구들한테도 소개를 하거든요. <laughs> 야, 얘한테 사면은 얘가 사라는 거 사면 돼. <laughs> 이런 식으로 소개를 좀 받은 편이에요.
그런 사람은 장사를 해야 돼.
<laughs> 그래가지고 가끔씩 그런 게 오더라고요. 맨날 보는 친구들 막 뭐 베프라 그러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이제 약간 방금 말씀하셨듯이 10,000원 단위까지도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거 이렇게 견적 요즘 짜주는 편이에요.
아직 물이 덜 들어서 그래. 예, 물이 더 들면 이제 저처럼 돼요.
아, 이거 그러니까 친한 친구들한테만 해준다니까요.
그것도 물이 덜 들어서 그래요. 나중엔 친하고 뭐고 없어요. 야, 귀찮아. 그냥 그렇게 돼버려요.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너무 이 어린 시절에 너무 많은 경험을 해서 오히려 좀 그 나중에 좀 이렇게 그런 거를 너무 지향하게 된 것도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럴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약간 약간 지루해졌다는 거, 예, 무감각해지시고.
예, 좀 있어요. 예. 저희 거 보시는 분들도 다 이런 경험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뭐 다 한 번쯤은 똑같은 경험을 하셨을 거라고 봐요.
네네.
그래서 뭐 저희가 뭘 찾고 뭐가 잘못됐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오늘 이런 경험을 누구나 다 가지고 있으니까 저희 거 보시는 분들은 자기만의 경험이 어떤 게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사고, 온갖 사고가 발생하잖아요.
네네네. 네. 그쵸.
네.
어떤 사고가 발생할지 모르는 게.
무슨 사고가 발생할 줄 몰라요. 별의별 사고가 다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경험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경험을 한번 이렇게 오늘은 편하게 그냥 이야기해보는 그런 식으로 그냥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공유해 볼 수 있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 그런 것도 다 추억이잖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